또 만나는군 젊은이. 오늘은 내가 자네에게 볼 일이 있어.
손님 먼저 내리시죠. 일진 산업대 했더니 별 똥파리가 꼬여서.
실례하겠습니다. 뭐 좀 확인할 게 있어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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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움직여! 뭘 잘못했다고 그래? 니네 깡패야!
내 주위를 알짱대는 이유가 뭐야?
말하면 회장님이 다칠 텐데 괜찮겠어요?
음, 씨.
어우, 깜짝이야. 달래 엄마, 지금 달래 아빠 들이닥칠 거야. 유상무인가 뭔가 그 사람이 달래 아빠한테 협박을 해갖고 지금 단단히 화나 있으니까 일단 여기 피하는 게 좋아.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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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정해.
안녕하세요, 사모님.
지금 내가 안녕해 보여? 나에 대해서 뭔 말을 듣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당신 같은 사람한테 땡전 한 푼도 못 줘. 배째!
제 말이 너!
아! 야, 저기 서 있어! 서 있어봐!
도서관에서 화장실과 식당이 어디에 위치하고 개수가 몇 개인지 아주 중요해. 잘못 배치되어 있으면 소음이 많고 분위기가 산만해질 수도 있다.
식당이 일 층에 있어서 냄새가 위로 올라오는 구조였습니다.
이건 아니야. 아니라고.
웜에 씨씨티비가 이렇게 생긴지도 모르고 그냥 여태 책상 다리를 쓴 게요?
이것이 무엇이죠?
열어! 이대로!
어, 언니, 이, 이거, 이거 어디서 나셨대요?
내가 요거 주워온 날 네가 딸려온 거 아니여. 어이구 어이구 그냥.
그 회장님가 정말로 밖에 문을 잠근 게요?
여긴 웬일이래? 도서관 문 닫았는데?
눈치가 그렇게 없어? 네가 만나고 있는 사람 마법녀 아니라고! 본명 마리아 아다네즈. 스페인 아버지의 미국인 어머니를 둔 스페인 사람이라고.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럼 지금까지 내가 만난 사람은 누군데?
중요한 건 네가 만나야 될 진짜 마법녀는 오늘 밤 한국을 떠난다는 거야.
아저씨 도와줄 힘도 건축사가 될 희망도 다 사라져버렸어.
사월아, 절대로 해상 용서 못혀. 걔가 참말로 죽었는지 살았는지 꼭 확인해봐야 쓰였어.
아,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뭐 하는 거야? 어? 저기 또 있네!
분명히 우리 삼총사 인형인데? 사월이가 설마 사월이가 살아있는겨?
금사월 씨, 방금 미션 종료 시간이 지났는데 마리아 아다네즈 씨의 자문은 얻어냈나요?
그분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기회를 주셨는데 실망스러운 결과를 내서 죄송합니다. 이런 말할 자격은 없지만 제 나름대로 생각한 도서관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인데 들어보죠. 돈 드는 일도 아닌데.
햇빛과 바람과 공기입니다. 도서관엔 책과 그 책을 읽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과 책을 건강하고 온전하게 지켜주는 것이 햇빛과 바람과 공기였고요. 적당한 햇빛과 알맞은 바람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치밀하게 설계됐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중요한 걸 알아냈군요.
중요한 회의 중이니 좀 나가주실래요?
금사월 씨가 자문을 원해서 비행기표를 바꿔가면서 참석했는데 괜히 시간만 낭비하게 됐군요. 내가 바로 마리아 아다네즈 마복녀입니다.
말도 안 돼. 마리아 아다네즈는 스페인 사람이에요. 세계에서 손꼽히는 천재 건축가고요. 근데 지금 무슨 장난을 하는 거죠?
내가 한국에서 태어나 스페인으로 입양됐다는 건 모르고 있었나 보죠?
이 어디 시골에서 올라온 마복녀 할머니들만 잔뜩 모아놓고 질문 던지고 있는 거 아니겠죠?
마리아 아다네즈?
언니 그림 중에 그분이 평생 찾던 그림이 있대. 그걸 사고 싶어서 한국으로 곧 올 모양이야.
어떤 그림인데?
그분을 낳아준 한국 아버지의 초상화야.
저 그림을 당신한테 팔겠어요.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제가 꼭 보여주고 싶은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를 며칠 동안만 같이 봐주셨으면 합니다.
주오월? 일 더 커지기 전에 잘 틀어막아. 행여 유족들 귀에 들어가지 않게 철저하게 입단속 잘 시키고.
아니, 애비. 어. 아니, 뭔 전화 이렇게 심각해? 아니, 옛날 꽃나래가 무너진 그 보육원에 뭔 사람이 또 나왔다는 거야?
아, 그 뭐 옛날 보육원 들먹이면서 보상금 뜯어낼 속셈인가 본데 그런 사람들 동정해봤자 나중에 그 칼든 그 도둑놈 키우는 거죠. <laughs> 근데 뭐 하실 말씀이라도.
퀵 배달 제대로 두들겨 본 거야?
네.
코딱지만큼이라도 의심이 가는 애가 있으면은 그냥 죄다 머리카락 저 뜯어가지고서 확인부터 해봐야지. 아휴, 어떻게든 내가 먼저 확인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속 답답해 죽겠네 정말. 아니 그냥 평생을 그냥 이놈의 애 찾느라고 그냥 이 목숨 다 바쳐야 되는 거야 뭐야? 응, 조비서 난데.
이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나한테 거래를 제안할 만한 거겠지.
산후대학 이사장 일가가 해외에서 사들인 부동산 내역이에요. 뭐 이 정도는 회장님이 조사하실 수 있는 내용이겠죠? 산후대학과 천비궁 사무소에 계약서를 첨부했어요. 단가를 후려치시든 이사장을 위협하시든 어떻게 쓰실진 회장님 권한이겠죠.
그 대가로 해상량이 원하는 건?
강찬빈 본부장이랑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습니다. 회장님도 제가 순순히 이걸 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셨을 텐데요.
나야 당연히 해상량 정도의 야심 있는 며느리 나쁘지 않지. 결혼은 비즈니스가 아니야. 순전히 찬빈이 마음이 중요할 텐데 내가 도와줄 게 없어서 유감이네.
그거면 족합니다. 굳이 막지만 않으시면 제 능력껏 도전해보겠습니다.
찬빈이 여자 보는 수준이 이 정도는 아니겠지.
대낮에 뭔 봉숭아물은 들인다고 요난리를 쳐놔서 뭘 잡을래야 잡을 수가 있어야지. 오늘 고물 죽기는 요 손가락 땜시 다 공쳤구만.
오늘은 비 안 오겠지? 봉숭아물 다 들기 전에 비 오면 꽤 죽는다는 전설 몰라? 엄니가 그랬잖여.
그 얘기 누가 해준 거야?
아줌니가 누군지 남의 얘기는 엿듣고 그러신데요?
누가 해준 얘기냐고 묻잖아. 빨리 말해!
아, 왜 소리는 지르고 그러신데요?
아, 세상에 내 이름!
아유, 어디 있었어? 찾았잖여. 이리 봐봐. 봐봐, 콜씨 보자. 어? 아유, 또 공을 주워. 설마.